삼각대를 세워놓고 먹방을 하게 될 줄이야. 그래, 이 맛이었어. 서비스.
내 서비스 넣어라.
<laughs> 안녕하세요, 서울사람입니다. 오늘은 맛집을 한 군데 찾아왔습니다. 암사동에서 베트남 국수, 쌀국수가 맛있기로 유명한 이름은 분구구라는 곳입니다. 제 뒤에 있습니다. 다른 지점이 원래 외대 앞에 있었어요. 진짜 국물이 예술이거든요. 암사동에서도 맛집으로 소문이 났다 그래서 저기에요. 이름은 분구구, 검색해보시면 됩니다. 베트남 직원분이 직접 요리를 하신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부는 이렇게 베트남 느낌이 나는, 제가 진짜 베트남을 좋아하거든요. 하노이도 가보고 호치민도 가보고 다낭은 한 다섯 번 더 갔던 것 같아요. 자, 메뉴를 먼저 보겠습니다. 시그니처가 제일 맛있는 양지 힘줄 쌀국수를 시키고, 여기 토마토 해산물 쌀국수가 이게 해장으로 왔다거든요. 토마토 해산물 쌀국수가 얘고, 이 분보싸오, 이 비빔 쌀국수 얘도 괜찮아요. 분짜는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이게 베트남 라이스고요. 얘는 새우볶음밥, nem, 그다음에 닭봉, 카라아게, 코코넛 바나나 튀김 등이 있고, 패키지 메뉴가 있네요. 쌀국수랑 라이스 사이드 패키지가 있습니다. 고수를 못 드시는 분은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빼주신다고 하네요. 저는 제일 맛있었던 게 양지 쌀국수였고, 강추하는 게 토마토 해산물 쌀국수입니다. 사장님이 베트남을 음식 때문에 몇 번이나 갔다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 육수를 직접 내립니다. 육수 파우더를 쓰지 않고 향신료와 소뼈를 열여섯 시간 동안 푹 고아 우려냅니다. 시판 쌀국수를 그냥 이렇게 끓여가지고 쓰는 집들도 간혹 있습니다. 오랜만에 왔으니까 두 개를 다 시켜볼게요. 사장님!
네.
<laughs> 남자 목소리가 났는데. <laughs> 양지 힘줄 쌀국수 하나 하고요.
네.
토마토 해산물 쌀국수하고 카라아게 하나 하고 베트남 맥주
사이공 맥주만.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베트남 분입니다. 한국말을 잘하세요. 맥주가 나왔습니다. 사이공이 호치민인 거는 아시죠? 호치민이 사람 이름이고요. 저기 보시면은 Original from 하노이라고 써있잖아요. 이 호치민 쌀국수랑 하노이식 쌀국수가 좀 달라요. 남부에 있는 호치민식 쌀국수가 국수에 들어가는 고명이 좀 더 종류가 많고 화려한 편이에요. 반면에 그 하노이식 쌀국수는 맑은 국물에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납니다. 주방을 한번 들여다봐도 되려나 모르겠네. 사장님 요리하고 있어.
수제,
아, 수제. 수제 뭐예요?
냄,
Nem.
냄속.
아, 냄소 직접 만들고 계시구나.
예, 저희는 직접 만듭니다. 라이스 페이퍼.
싸가지고 라이스 페이퍼에 넣고 튀기는 거가 nem인데
우린 기성품이 없습니다.
<laughs> 너무 준비된 멘트 하시는 거 아니에요?
가라아게는 기성품이에요.
<laughs> 기성품 가라아게가 끓고 있습니다. 어, 기름 맑은 거 봐. 손님이 없었나 본데? 아닌가요?
오늘 갈았어요.
<laughs> 어, 이게 그 육수인가요?
예, 열여섯 시간 끓인 육수.
오, 오, 열여섯 시간 동안 펄펄 끓인 육수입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도 됩니다. 병따개는 산미구엘.
사이공. 베트남 맥주 중에 하바바라고 삼삼삼 맥주를 제일 좋아하는데, 아, 역시 이게 베트남 맥주는 독일 쪽하고 좀 달라요. 거기는 보리보다는 쌀이 많아, 많이 있기 때문에 맥주에 웬만해서는 쌀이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맛이 약간 순해요. 어우, 뭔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성품이 먼저 나오네요. 아, 뭐 찍어 먹는 건 없어요? 먹방은 나도 처음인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카라하게 괜찮아요. 맥주를 한 잔 딱 먹어야죠. 그죠? 음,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양식김치 나왔습니다.
국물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하노이 쪽은 맑고 깔끔하죠. 그리고 재료가 되게 심플해요. 여기 보시면 양파랑 고수가 좀 들어갔죠, 여기.
안 들어갔습니다.
어, 안 들어갔어요? 어, 따로 좀 주시겠어요?
네.
예, 양지고.
토마토 쌀국수 나왔습니다.
네, 토마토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요거 보면 요게 힘줄이에요, 힘줄. 스지라고 보통 많이 표현을 하죠. 고수가 나왔습니다. 국물을 떠서. 와, 진짜 내가 식당에서 삼각대를 세워놓고 먹방을 하게 될 줄이야, 진짜. 하, 제가 찌양처럼 많이 먹지는 못하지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좋다. 아우, 국물 맛이 너무 좋네요. 그래, 이 맛이었어. 양지에 저는 힘줄을 하나 얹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미친 사람 같아요. 혼자 얘기하면서 밥 먹는 거 처음이에요, 내가 진짜. <laughs> 쌀국수에 숙주 많이 넣어 드시잖아요. 시원한 맛이 있습니다. 아삭아삭하기도 하고.
그 드시다가 마늘절임 오른쪽이에요.
레몬을, 마늘이 있어요?
그걸 넣어서 드시면 맛이 또 풍미가 다 더해집니다.
어, 또 좋은 팁을 하나 알려주셨습니다. 테이블 옆에 마늘이 있어요. 마늘절임. 고추가 같이 있어서 맵지 않대요.
맵지 않아요.
<laughs> 마늘 좀 넣고 맵지 않다니까 고추도 몇 개 넣어볼게요. 어, 나 먹방에 좀 소질 있는 것 같아. 아, 해보고 싶어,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거 못한 거 있다. 이렇게 손바닥 이거 초점 잡으려고 하는 거래요. 나한테 초점이 맞으면 얘가 날아가잖아. 한 이 년 전에 유행한 건데 지금 처음 해봅니다. 이제 드디어 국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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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수를 크레파스 맛이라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먹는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유전이래요. 어떤 사람은 고수를 싫어하는 유전자가 있어서 때려 죽어도 못 먹고, 만약에 고수를 먹었는데 맛이 괜찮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유전적으로 고수가 맞는 거예요. 음, 음. 토마토 해산물 쌀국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이 짬뽕같이 생겼는데 토마토 베이스라서 엄청 얼큰하고 이게 약간 매콤한데 러시안 숲 같은 느낌도 있고 홍합도 많이 들었어요. 만약에 똠양꿍 좋아하시는 분은 그런 맛이라고 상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약간 꼬리탕 그런 건 없어요. 음, 한국인 입맛에 맞는 얼큰한 쌀국수입니다. 하노이에 가면 진짜 맛집 있대요. 거기 가서 배워왔다고 하시더라고요. 한국에 이 토마토 쌀국수, 해산물 쌀국수 있는 집이 많지가 않아요. 이 국물에서 사실 끝났지 뭐. 해장각.
음, 시큼하다기보다 그냥 그냥 얼큰해. 육수가 맛있으니까 면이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지금 아까부터 계속 배달 벨소리가 막 울리고 있는데 배달의 민족 띵동 하고, 지금 사장님하고 직원분 두 분이서 고수를 다듬고 계십니다.
고수 다듬는 집이 없어요.
<laughs> 고수를 안 다듬어요?
네, 우리처럼 다듬지 않아요. 지금 보면은 이파리만 딱 남겨놓잖아요.
음. 네네.
줄기가 많이 없어요.
아, 줄기를 뺐다. 그쵸.
손님들이 먹기 편하게.
한국인 사장님입니다.
한국인을 너무 강조하시는 것 같아요.
아, 원래 안경을 쓰셨는데 오늘 벗으셔가지고 못 알아봤어요, 사실. 사장님이 원래 저기 옛날에 격투기를 좀 하셨거든요. 함부로 까불면 안 돼. 이런 시간에 한번 직원분의 솔직한 대답을 들어봐야 되는데, 평소에 어때요? 솔직하게 사장님 평소에 어때요? 아, 잘생겼다고요? 최저시급 올랐... 아, 내년부터입니다. 너무 좋다. 이 토마토 쌀국수는 진짜 하는 데가 별로 없어요.
쌀국수집에서 넓은 면을 쓰는 곳이 많이 없어요.
무슨 특징이 있어요, 그럼?
식감.
식감이? 음, 이게 면이 넓어가지고 육수가 더 배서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주문. 사장님 여기 서비스 없어요. <laughs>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코넛 바나나 튀김 괜찮고, 아까 그 수제 고기 냄 하는 거 보셨죠, 여러분? 서비스.
네, 드릴게요.
<laughs> 계산할 거예요. 에이, 제가 이게 농담으로 그러는 거지 설마 서비스를 주시겠죠?
자, 내 서비스 넣어라.
<laughs> 냄은 돼지고기고 짜조는 새우가 들어간대요. 이게 라이스 페이퍼에 속을 넣어가지고 튀긴 거죠. 중국의 춘권, 스프링 롤 비슷한 건데, 음, 뜨거워. 진짜 바삭바삭해. 진짜 맛있어. 음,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냄. 저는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자면, 암사동의 맛집 분구구 쌀국수라는 뜻이에요. 구십구 번 드세요. 여기까지 서울사람티비였습니다.